자, 곱셈공식 변형이 지금 이렇게 나온 건데 곱셈공식 아까 내가 써준 거 있죠?
네.
그 7개 잘 봐봐. 이거는 어떻게 외우냐면 니네가 이제 오늘부터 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요거 나왔고 요거 나왔고 요거 나왔어요. X 플러스 y, xy, x제곱 플러스 y제곱. 자, 이 세 개가 나왔는데 이거를 풀기 위해서 어떤 곱셈공식 갖고 올 거냐 이걸 생각을 해줘야 돼요. 자, a, b가 있는 건데 얘네들은 뭐냐면 딱 봐도 요거야. 자, 위에 있는 거 보면서 가지 말아라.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요거 보지 마세요. 이거 보고 그냥 쓰는 순간 니네는 암기를 못해요. 내가 써준 7개 있지. 딱 그거 보면서만 가. 거기서 찾아내가지고 그 곱셈공식, 내가 쓸 곱셈공식을 한 번 더 씁니다. 나하고 똑같이 풀란 얘기야. 아, 이거는 요거랑 요거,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나왔으니까 요거 쓰면 되겠구나. X 플러스 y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2xy 이걸 쓰면 되겠구나라고 해서 이렇게 한번 씁니다. 이렇게 한번 쓰고요. 자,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에 대입을 하라 이거예요. 자, 4루트 3이 나왔죠. X 플러스 y가. 자, 그러면 4루트 3의 전체의 제곱. 자, 요거는 우리가 구할 거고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구할 거고요. xy가 5죠? 그러면 이거는 뭐 대입해서 10으로 이렇게 구해도 되겠죠. 자, 이거 얼마입니까? 4루트 3의 제곱 얼마입니까?
48.
어?
48.
48. 자, 그러면 48은 네모 플러스 10이니까 네모값 얼마예요? 38 해가지고 답이 나온다 이거야. 너 뭐하냐?
저게 왜 48?
아니, 그냥 써. 이해하려고 하지 마.
진짜
그냥 써, 그냥. 그냥 써. 이해하려고 하지 말라니까. 아, 너 때문에 기다려야 되잖아. 넌 그냥 써. 알았지?
네. 근데 왜 48이에요?
아이씨.
저는 진짜 모르겠네.
4루트 3 제곱하면 48이라고.
아, 그래요?
4, 4, 16. 루트 3, 루트 3 곱하기 하면 3.
아, 그렇네.
자, 됐어요.
네.
자, 4, 2는 1번 좀 좁으니까 2번만 갈게요. 자, 2번은 딱 나왔어요. 2번은 딱 나왔으면은 이거 풀려면은 아, 요거 나왔고 요거 나왔고 요거 나왔구나. 그러면 a 플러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4ab. 자, 요 곱셈 공식을 가져다 풀자 이거야. 오케이?
자, 이게 바로 곱셈 공식의 활용이에요. 자, 곱셈 공식을 암기만 하면 다 풀 수 있느냐? 그런 게 아니야. 그 곱셈 공식 7개밖에 안 되는 거 암기하는 건 당연히 이제 암기를 해야 되는 거고, 그 7개 중에서 뭘 쓸 거냐를 결정하는 거. 거기까지가 활용이야. 자, 그거를 잘해야 돼, 그거를. 곱셈 공식 무조건 암기만 한다고 해서 이거 다 풀 수 있는 게 아니야. 근데 암기조차도 안 돼 있으면 뭐 시작도 못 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얘가 나왔으니까 이것도, 자, 요거 a 플러스 7이니까 7의 제곱은 요거 전체가 네모죠. 요거 구하는 거니까. 그 다음 ab가 10이니까 40. 자, 네모값 얼마? 77, 49니까 9가 나오겠죠. 요렇게. 자, 나는 이제 구할 값을 네모라고 요렇게 놓고 들어갑니다.
네네, 뭐,
자, 4, 2, 3도 딱 보니까 지금 요거하고 이제 똑같은 식 가지고 오면 되겠죠. XY로만 바꿔가지고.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와볼까요? 4, 2, 4 별표 치세요. 4, 2, 4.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x가 루트 3 플러스 루트 2고 y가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거든. 자, 얘네들은 굉장히 냄새나는 조합이에요. 얘네들이.
님,
xy가. 자, 이유가 뭔지 아니? 자, 얘네들은 딱 봐도 얘하고 얘하고 같고 얘하고 얘하고 같죠. 근데 가운데 뿔마만 이렇게 달라요. 자, 이런 거 자주 보게 될 거야. 이거 이렇게 주어진 조건 하나만 보더라도 니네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고 이렇게 계획이 서야 돼요. 이제부터 그런 게 딱딱 맞춰져야 돼. 이런 게 유형 연습이야. 자, 이거는 어떤 문제, 여기가 뭐가 나올지 몰라요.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나는 요거 두 개 나왔다 싶으면은 무조건 뭐 하냐면, 내가 이제 맨날 하는 말이 요렇게 나왔다 그러면 무조건 x 플러스 y 값, x 마이너스 y 값, xy 값. 요거 세 개야. 요거 세 개. 요거 세 개를 구하면 굉장히 쉬운 값이 나온단 말이야. 쓰이든 안 쓰이든지 간에. 맞아요? 오, 좋아. 건이 x 플러스 y 하면 얼마예요?
응? X 플러스 Y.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예요?
뭐?
건이 x 마이너스 y 하면 얼마예요?
X, 아, 위에 게 마이너스 하는 게 아니고 더하는 거였구나.
2xy
왜 2루트 3이에요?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인데? 루트 2 없어져 버리고 루트 3 두 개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렇네.
더,
나 루트 2라 생각했어.
야, 니네는
네.
이걸 계산을 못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거 뭔데? 아, 이거 계산 뭔데 이거?
A, B. 어,
A, 2A.
2A.
예.
아, 못 하는 거구나.
에이. 에이.
아,
내가 오해했다.
몰랐다.
이제 알았어. 자, x-y가 얼마예요?
에?
x-y 하면 얼마예요?
2루트 2요.
2루트 2.
2루트 2.
루트 3 없어지면서 얘가 플러스가 돼버리죠. 이렇게. 그래서 2루트 2가 나오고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될까 이거야.
2루트 2.
자, 두 개 곱하면은 루트 3 플러스 루트 2가 될 거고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가 돼요. 자, 이거는 합차가 돼요. 합차. 자, 기본적으로 합차는 뭐냐면 a 플러스 b에다가 앞에 거에서 뒤에 거 이렇게 되게 많이 이용한다고 했죠. 그럼 제곱 마이너스 제곱 이렇게 돼요. 자, 이거 진짜 이용 많이 해. 합차.
네.
앞에 거 뒤에 거 똑같은데 이렇게 뿔마로 되는 거. 그러면 루트 3 플러스 루트 2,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되면 이거 저번 시간에 하지 않았나? 합차 한번 얘기하지 않았나?
근데 까먹.
당연히 까먹겠지 뭐. 한두 번은 까먹냐. 자, 앞에 거 제곱하면 얼마예요? 앞에 거라는 게 루트 3이죠. 아, 자, 앞에 거 제곱하면 3이죠.
네.
뒤에 거 제곱하면 뭐가 돼요? 2가 되죠. 그래서 1 되죠.
네.
1이 돼요. 자, 내가 왜 이거 의심나냐고, 왜 냄새나냐고 막 이런 말을 했냐면 저런 식으로 나올 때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면 굉장히 쉬운 숫자들이 나와요. 복잡하지 않고. 오케이?
아쉽네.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노는 애들이야. 뒤에 뭐가 나와도 상관이 없어요. 고등학교 가면 저거 막 제곱 나오고 세제곱 나오고 그래요. 어차피 그거에 관련된 거 그냥 외우기만 하면 돼. 걔 뭐야? 무조건 출발은 얘네들이야. 자, 이 세 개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풀 수 있는 걸 가지고 가면 돼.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가봅시다. 뭐 구하는 거냐면 얘 구하는 거예요. 자, 이제 이걸 알아야 돼요. x분의 y에다가 플러스 y분의 x야. 자, 계속 물어봐. 내가 이걸. 뭐 하고 싶니?
약분.
통분.
분수하고 덧셈 뺄셈 하면 통분부터 생각이 나와줘야 되겠죠. 자, 통분 뭘로 해?
네.
XY.
자, xy로 합시다. 자, xy 하면은 여기는 yy 곱했으니까 y제곱 될 거고 xy 하면은 얘가 xx 곱했으니까 x제곱 될 거예요. 자, 계산하면 xy분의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될 거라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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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있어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을 모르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풉시다.
음.
자, 요거 있고요. 플러스가 편하니까 곱셈 공식 요거 하나 갖고 올게요. 요거랑 요거랑 요거 있는 요 곱셈 공식을 이제 가져오자 이거야.
자, x 플러스 y가 2루트 3이니까요. 자, 얘는 이제 2루트 3의 전체의 제곱 나올 거고요. 얘는 우리가 구할 거고요. 그 다음에 xy가 1이니까 얘가 2가 이렇게 될 거란 얘기죠.
어.
현두야, 너 나보다 안 적혀져 있으면 3배 쓰는 거 알고 있지?
네. 네.
근데 쌤 그 말하면서 맨날 안 하시.
아, 내가 그 말하고 지금 내가 한 번도 그걸 안 해봤지, 진짜로.
네.
그러니까 다 쌩 까고 있구나. 오늘 할게요.
빨리, 빨리 하셔야 돼요.
진짜 열심히 쓰고 있네.
자, 그래서 얘 얼마야? 2루트 3의 제곱이.
12.
그럼 12에다가 2 넘어가면 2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 이 네모의 값이 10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네모라고 쓰면 네모가 뭔지도 몰라요. 우리 구할 게 뭐야?
이거, 이거.
이거죠, 이거. x제곱 플러스 y제곱. 얘가 이제 10 나올 거고 xy가 얼마였어? 1이니까 1. 답은 그러면 10이 나온다 이거야.
혼자서 못 풀 것 같아요.
음.
뭔 풀었냐?
다음 상기는 너무 어려워요.
음.
선생님 아직 못 썼습니다.
빨리 써야지. 뭐 하는 거야?
자, 여기서 핵심은 솔직히 말해서 저값 구하는 것보다 요거 값을 구할 수 있느냐가 문제인 거야.
어렵다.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 값을 구할 수 있느냐. 이게 가장 큰 핵심이에요. 곱셈 공식 이용해서 저값을 구할 수 있느냐. 이게 가장 큰 핵심. 자, 그 다음 요거 유형 15번 가볼게요. 자, 얘는 뭐 제대로 나왔는데 요렇게 요렇게 뭐 요렇게 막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이거는 그 분수 형태 나온 거 있죠? 자, 그거 가지고 이제 갈 거예요. 자, 4, 2, 5부터 가보면 요거랑 요거가 있는 곱셈 공식은 딱 봐도요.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다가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이 차이가 4만큼 난다. 요 곱셈 공식 가지고 와야 되겠죠. 자, 외우기 위해서는 이렇게 한 번씩 다 쓰고 나서 그 다음에 대입하라 그랬어요. 자, 안 쓰고 있는 사람들은 다 그냥 멍 때린다고 다 간주한다. 그리고 니네 멍 때리고 있는 거 알아. 이해하려고요. 저거 왜 이지랄 하지 마라. 쓰고 다 쓴 다음에 해. 알겠지?
아까 진짜 몰랐는데.
써도 몰라.
오씨.
자, 요걸 쓰고 이제 집어넣어봐요. 이것만 쓰면 솔직히 말해서 그냥 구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냐? 구해봐. 답 구해봐.
이것은
후했다.
이거 썼는데도 답을 못 구한다. 그러면 이제 수업을 전혀 안 들은 건데 이해를 못하는 건데 그건 내가 말해주면 돼. 이해를 못했으니까.
모르겠어요.
답 못 구하겠어?
네.
자, 이건 썼는데 답 못 구하는 사람 잘 봐. 자, 이거 썼어요. 우리가 구할 게 뭐야? 요 값이죠, 요 값. 맞아?
네.
주어진 건 요 뭐야? 요 9죠? 아니, 3이죠? 그럼 3을 집어넣는 거야, 요렇게. 그럼 얼마야, 답이? 13. 이거를 지금 모르겠다는 얘기거든.
이제 모르겠어? 또 아직도?
저게 왜 4지?
어디가? 아, 곱셈 공식이라고요. 곱셈 공식은 써놓고 나서 그 다음 시작하자 이거야.
아니, 그건 알겠는데 3제곱 플러스 4잖아요. 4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
그게 공식이라니까?
아, 저게 공식이었어요?
됐죠?
네.
자, 뭐 427 같은 경우에도요. 427이 딱 보면은 이거 나왔고 요거 나왔네요. 솔직히 얘네들은 나온 거는 뭐 요거밖에 없겠죠. 자, 이거 일단 씁시다. 자, 요건 다 일단 씁시다.
아, 그렇네.
자, 썼어.
네.
다 구해봐.
이제 알겠다. 플러스 2. 그러면 18 넣으면 이게 뭐야?
자, 요건 어떻게 돼요? 얘 값이 얼마예요? 18이죠.
네.
네.
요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20 나오겠죠.
네.
그러니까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이 20이죠.
네.
그럼 x 플러스 x분의 1은 뿔마 루트 20 나오겠죠.
네.
근데 이거 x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얘 값은 그냥 루트 20 나오겠죠. 자, 루트 20은 요건가?
네. 네. 아.
됐어요?
네.
자, 그 다음 오른쪽에 거 좀 얘기 좀 해볼게요. 자, 430. 자, 이거는 별표 칩시다. 자, 얘가 나왔는데 이거는 이 내용 모르면 못 풀어요. 근데 이 내용 진짜 많이 나오니까 꼭 외워 암기합시다. 암기. 이거 진짜 암기 잘해야 돼요.
아,
암기를 잘해야 돼요. 430. 자, 430. 자, 얘가 2차식 나왔는데 갑자기 얘가 나왔거든. 이거 만들어줘야 되거든. 무조건. 이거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거 어떤 암기를 하냐면 양변을 x로 나눈다. 이거 암기해줘야 돼. 양변을 x로 나눈다. 이거 하나로 그냥 문제 푸냐 안 푸냐가 결정이 돼요. 맨날 문제 내면 내가 이런 말 한마디만 하면 되거든. X로 나눠라. 썼어? 현대야?
됐어? 자, 양변을 x로 나누면 어떻게, 이거 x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X.
자, 이거 x 되고 이거 x로 나누면,
4.
요거 x로 나누면
0.
x분의 1이 되는 거야. 그지?
네.
네.
자, 이건 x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0.
양변이니까 얘는 0이 되죠. 분자가 0이 되니까. 맞아?
네.
자, 그러면 이렇게 나누면은 뭐가 되냐면 요 4만 넘어가면 요 값을 알게 돼요. 요 값.
아.
요 값을 알게 돼요. 자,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가 나오는 곱셈 공식 있죠? 자, 그거를 씁니다. 이렇게.
오.
자, 요렇게 플러스 4 요렇게까지. 그지? 자, 이렇게 쓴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 이제 다 구해봐봐.
마이너스 4 아니에요?
안 적어? 빨리 적어. 적은 다음에 그 다음 대입하라 그랬잖아.
음.
왜 제일 안 좋은 걸 쓰는 거야? 좋은 걸 써.
네. 저희가 마이너스 4였으니까 정답은 0.
예?
정답 뭐야?
아직도 못 하겠니 이거? 아, 이거 너무 쉬운 거야.
아니죠.
너 근데 왜 그러는 거야? 이게 진짜 너무 쉬운 거야. 할 줄 아는 애들한테 물어봐봐. 이것만큼 쉬운 게 어딨어. 얘가 마이너스 4래 어디다 집어넣을 거야?
저기요.
집어넣으면 얼만데?
마이너스 4요.
마이너스 4의 제곱이 될 거 아니야. 요렇게. 이거 모르겠어? 이거 모르면 진짜 일부러 모르는 거야.
아. 마이너스 4제곱.
야, 그런 느낌 안 드냐? 이거 아는 사람 딱 보면 야, 이거 왜 모르지? 이거 일부러 모르는 느낌 안 들어?
여기는 그렇네.
그러니까 일부러 모르는 게 무슨 말인 줄 알아? 알려고 안 하는 거잖아. 안 보는 거야, 안 보는 거. 정신 차리고. 멍 때리는 거. 멍청해서가 아니고 이거는 멍청하다고 해가지고 이게 머리가 안 좋다고 해서 모를 내용이 아니라니까?
네.
이거 진짜 머리가 안 좋아서 모르면은 너는 말도 못하는 애야. 글씨도 못 읽어. 그런 정도의 지능이란 말이야. 근데 그건 아니잖아.
네.
너 침팬지 아니잖아.
맞나?
이제 알겠어요. 12.
뭐야, 10이 아니야?
아, 4, 4, 16이구나.
10이 어떻게 나오지? 0 아니야?
4, 4, 16이네.
아, 0이래.
<laughs>
현도야, 현도야.
아, 미친놈.
너도 12라 했지.
현도 제곱을 안 했다.
아, 마이너스 4 더하기 3.
왜 12가 나와? 아, 4, 2, 8.
4, 2, 4, 2, 4, 2.
아, 4, 2, 8. 아, 난 왜 12가 나와? 계속 생각했네.
아, 이게, 아.
잘못했다.
이지. 여기
그럴 수 있어.
자, 4, 3, 2 봐봐.
마이너스 4 더해야
자, 마찬가지 얘도 요렇게 나왔죠. 그래서 얘네들은 x로 나눈 게 필요해요. 얘네들도 x로 나눈 게 필요하고요.
그거로 나온다.
기본적으로 얘가 지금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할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얘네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런 거예요. X제곱 플러스 얘네들은 x제곱분의 1 이렇게 써주고 x 마이너스 x분의 1 이런 식으로 이제 써주면 돼요. 자, x 마이너스 x분의 1은 마이너스 3으로 구했고, 그 다음 요거 구하면 되는데, 자, 요거는 지금 우리가 어떻게 보면 곱셈 공식을 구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하는 건 요거고, 요거 나오는 곱셈 공식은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에다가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마이너스 2 요거겠죠? 요 곱셈 공식 가지고, 그러니까 이 곱셈 공식 한 번씩 계속 써야 돼. 자, 요거 구해보세요.
마이너스. 오케이, 이제 알겠다. 어, 뭐야?
저 공식 7개를 다 외워야 돼요?
왜 안 해올 거야?
아니, 왜, 이제 이거를 풀려면은 그거를 외워야 하죠.
저게 마이너스 3제곱.
얼마?
11.
11,
그러면 3, 3은 9.
11.
자, 얘가 11 나오는 거 맞아요?
네.
네.
자, 요거의 제곱은 얘가 이제 네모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니까, 그죠?
네.
네.
그럼 얘가 11 나오니까 답은 뭐가 돼요?
12.
11. 네?
에?
답은 8이요.
7 아니야?
얘가 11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3이고요.
8.
8.
그러면 답은 8 나오겠죠.
8.
그렇네. 아, 그렇네.
됐어요?
네.
8.
뭐.
하... 저기 쉬는 시간 없나요?
자, 유리화까지 하고 쉴게요. 유리화는 굉장히 중요해서. 자, 우리 유리화 할 때 루트 2 이런 것만 했죠.
네.
네.
근데 이 유리화는 좀 다른 게 봐봐. 분모에 있잖아.
네.
3-2 루트 2. 루트 하나, 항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경우를 진짜 잘해야 돼요. 대부분 하나가 있는 경우는 잘 안 나와요, 이제부터. 근데 이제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경우가 있어. 이거 진짜 중요하니까 잘 봐. 이 분모의 유리화 진짜 중요해요. 자, 얘는 합차를 이용합니다. 합차를 이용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원래 얘가 3-2 루트 2죠.
네.
자, 얘랑 똑같은데 부호, 가운데 부호만 다른 걸 이렇게 곱한다는 거야. 원래는 루트 2 플러스 5가 있었는데 자, 위아래다가 똑같은 걸 이렇게 곱해줘야 되겠죠. 이게 분수의 특징상 위아래다가 똑같은 걸 곱할 건데 자, 똑같은 걸 뭘 곱할 거냐? 분모에서 빨리 써.
뭐야, 써야 되네.
이해하는 게 아니야. 417. 자, 분모하고 똑같은데 가운데 부호만 다른 거를 곱해주는 거야. 부호만 다른 거. 자, 이거는 뭐냐면 말 그대로 합차를 이용한 거거든. 분모가 뭐가냐면 분모가 합차가 돼야 돼요.
네.
자, 합차는 뭐냐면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야. 오케이? 자, 얘네들은 우리가 합차를 이용하면 앞에 게 뭐야? 3이지. 그럼 얘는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3의 제곱이 되고, 자, 빼기 뒤에 게 뭐야? 2루트 2죠. 자, 요렇게 나와요. 분모가. 그러니까 이렇게 분모가 합차가 돼야 돼. 분자는 뭐가 나와도 상관없어. 분자는 그냥 뭐 이거 전개해주면 되겠죠. 뭐 3루트 2 플러스 얘랑 얘 곱하면 얼마야? 얼마게? 내가 할게요. 15 그 다음에 플러스 10루트 2 요렇게 될 거야. 분자는 전개를 하면.
이해가 안 돼요.
뭘 이해할 건데?
처음부터 이해가 안 돼요.
뭘 이해할 건데?
아니, 맨 처음에 저게 왜 그 루트 2 더하기 5 어저저거 그게 나온 거예요?
뭐라고 다시 말해봐. 못 들었어.
저기 맨 처음에 그 제일 왼쪽에 써놓은 그 분수 있잖아요. 그게 왜 저렇게 나온 거예요?
얘가 여기다가
네.
3 플러스 2 루트 2를 곱해준다고. 위아래다가. 너 분수의 기본 성질을 지금 모르고 있지? 5 곱하기 4인데 분수는 기본적으로 여기다가 똑같은 수를 위아래 곱해줘도 똑같은 수가 돼.
아, 네.
아,
이 분수의 기본 성질 이용해서 우리가 유리화를 다 했단 말이야.
네.
맞아?
네.
네.
아,
우리가 루트 2분의 5가 있으면 이거 위아래다가 뭐 곱해?
루트 2.
루트 2.
왜? 루트 2 곱해도 돼?
네.
안 되죠.
안 돼. 왜 안 돼?
되지.
밑에다가 루트 2를 곱하면 돼, 안 돼?
돼요.
안 되죠.
안 된다고.
안 된대.
양, 다 위아래다.
위에 다 곱해줘야지.
위아래다가 곱해줘야 얘네들은 1이 되잖아.
아, 네.
네.
어차피 1이 되면은 1을 곱하면은 어차피 숫자는 똑같으니까
네.
네.
그 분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는 유리화를 해왔단 말이야.
네.
그치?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밑에 우리가 유리화를 하려면 합차를 만들어줘야 돼.
아,
합차를 만들어주려면 3 플러스 2 루트 2가 필요하거든. 근데 얘는 분모에 곱했지?
네.
얘랑 곱할 거란 말이야.
네.
합차 만들어주려고. 그지?
네.
그럼 이 똑같은 거를 뭐 분자에도 곱해줘야 돼. 그래야 똑같아지지.
이해가 됐어요.
분모에만 곱하면 안 돼.
네.
됐어?
네.
자, 그러면
아, 그럼 뒤에
됐죠?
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지금 다 된 상황에서 분모 얼마니?
1이요.
이거 얼마야? 9죠?
9,
이거 얼마니?
8,
8,
9 빼기 8은
1.
1.
이거 분모 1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네들 더하면 어떻게 돼요? 13 루트 2가 나오죠? 얘네들 더하면 19가 나오죠?
19.
얘가 바로 유리화한 거야. 얘가 유리화. 됐어요?
네.
자, 그러면 니네 그 AB 값 다 구할 수 있겠어요?
네.
잠깐만. 뭐야? 쌤 좋아하세요, 쌤.
자, 요거 있죠? 7 플러스 4 루트 3분의 1 있죠? 유리화하세요.
3
13 더하기 19는 32.
분의 1.
뭐 하는 거예요?
7 플러스 4 루트 3분의 1 유리화하세요. 됐어?
네.
오. 이 유리화는 굉장히 잘해야 돼요. 이 유리화는.
자, 이거 건이야.
네.
뭐 곱할 거니 이거?
루트 3이요.
그거 아니라고 지금까지 설명했잖아.
위아래 둘 다.
그거 아니라고 설명했지. 얘는 얘 봐봐. 그럼 얘 루트 2만 곱했어?
아. 7 플러스 4 루트.
얘 똑같은 걸 또 곱한다고?
마이너스.
아니지, 4루트 2 아니야?
네.
자, 봐봐. 지금 뭘 곱했는지.
이건 그걸 만들어봐야겠지.
뭘 곱했어?
아, 7 마이너스 4 루트 3.
앞뒤랑 똑같은 거를 이렇게 곱할 건데 얘가 플러스니까 부호만 다른 거를 곱한다고.
그 합창가 공부.
합차를 만들어 주기 위해서 무조건 이렇게 한 거야. 위에는 1이니까 그냥 얘가 나오겠죠.
아, 틀렸.
맞아? 자, 그럼 요거 앞에 거 제곱에다가 빼기 4루트 3의 제곱 요렇게 나오겠죠. 자, 요거는 7-4루트 3 될 거고요. 자, 분모 얼마니?
분모 1이요.
분모 1 맞아? 요거 49고 요거는 48 나올 것 같아요.
네.
그지? 대부분 요렇게 합차하면 좀 쉬운 숫자 나오게끔 만들어줘요. 물론 이제 더러운 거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이제 이런 거 좀 나오게 만들어주는 경우가 되게 많아. 그래서 분모가 1이니까 7-4루트 3이야. 얘가 바로 요거란 말이야. 요거는 딱 보니까 뭐야? x분의 1 아니야? 내가 구한 게 x분의 1이야. x분의 1이 7-4루트 3이라는 거예요. 우리 구할 게 뭐냐면 x 플러스 x분의 1이니까 x가 얘잖아.
네.
자, x가 얘고요. x분의 1이 7-4루트 3이니까 답은 이제 14가 나오는 문제예요, 얘는.
아, 뭐야.
짜증낸 거야?
너무 어려워요.
어, 너무.